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인주 기자입니다. 예, 지난 주말에 풍암지구 전집에 갔어요. 막걸리 맛있게 파는 전집. 광주 전남에 있는 막걸리 20개, 예, 군마다 막걸리 한두 개씩 있잖아요. 그 모아서 팔고 있는 곳인데 그 막걸리 순위가 또 나오더라고요. 저는 잘 몰랐던 건데 이 술 마시러 오신 분들이 고향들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 담양 출신이다 보니까 담양 막걸리를 선호하는데 각자 고향에 있는 막걸리, 술 취하다 보면 동네 막걸리 선보여서 순위가 1등부터 20등까지 판매 순위가 나오더라고요. 1등, 2등, 3등 한번 알아맞혀 보셔도 재밌는 이슈 같은데요. 아무튼 거기서 이제 만났던 구독자님을 그날 두 테이블에서 두 분이나 만났습니다. 인상적인 구독자 한 분, 풍암동이 집이라고 하시는데 나이는 31살. 그리고 저 보면서 되게 반갑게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갈 때는 사진까지 같이 찍고 갈 정도로 제 영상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게 코스트코 유치, 이 20대, 30대 젊은 세대들의 희망사항을 이야기를 해주셔서 너무 고맙다. 이 코스트코 유치를 꼭 했으면 좋겠는데 광주가 가능성이 있겠느냐? 거의 뭐 변하지 않는다. 예. 그래서 그런 이야기 좀 주고받았던 그런 기억이 생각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코스트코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 호남의 코스트코가 하나도 없습니다. 미국형 할인 매장 코스트코, 전국에 20개가 넘는 매장들이 있는데 유독 호남만 한 곳에 없습니다. 광주? 물론 없죠. 왜 하나도 없는 걸까요? 이렇게 많이 희망을 하고 원하는데 광주 사람은 코스트코 가기 위해서 대전까지 원정 쇼핑을 간다고 하는데 코스트코 이거 한번 유치해 보자고요. 그런데 왜 안 됩니까? 제가 광주 도시공사 국회의원, 시의원들 만날 때마다 코스트코 유치 바람들이라든가 시민들의 그런 염원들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결과적으로 제가 생각한 거는 가능성이 있다 없다. 현재 상황으로는 가능성 없다. 예. 지금은 이렇게 이걸 추진할 수 있는 동력이 마련되지 않고 지자체장이나 국회의원들 전혀 움직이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안 하고 있는 걸까? 첫 번째, 잘 모른다. 관심이 없습니다.
두 번째, 이거 그냥 머리만 아프고 시민사회단체 자영업들 또 반발 있고 복잡한 거 굳이 내가 왜 해? 예, 좀 주목받고 이슈되는 정치, 정쟁, 뭐 이런 화제성이 좀 있는 그런 쪽에 좀 더 포커싱이 돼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경제나 유통 이런 거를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또 다른 원인으로는 광주가 이제 복합 쇼핑몰들이 세 개가 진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 굵직굵직한 이슈 세 개가 묻히다 보니까 정작 피부로 느끼는 이 코스트코 유치에 대한 바람들은 뒷전으로 밀려가고 있다. 현재 상황은 이렇게 힘든 상황이 광주에서 나오는 이 코스트코에 대한 현재 반응입니다. 좀 답답하죠. 저도 이제 좀 답답하더라고요. 그런데 최근이 아니라 오늘 이제 화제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 전라북도 익산 왕궁, 이 왕궁이 고속도로 타고 가다 보면 바로 옆에 보이는 부지입니다. 이 전주에서도 가까운 곳인데 이 땅이 예전에 백제의 마지막 수도였던 곳입니다. 왕궁. 예. 여기 이제 물류단지들도 있고 고속도로와 가깝게 있다 보니까 접근성이 가장 큰 강점입니다. 익산 호남 고속도로 나들목, 이 호남권 접근성이 높고 땅값이 그렇게 비싸지 않다. 예, 그래서 코스트코가 이 유치를 하려면 10,000평 정도 되는 부지를 찾거든요. 10,000평 정도. 이 주차장 있어야 되고 땅값이 좀 저렴해야 되고 외지에 있어도 상관없다. 예. 그래서 물류의 접근성, 이 고객의 접근성만 있으면 가겠다. 이 단가 얼마 정도 생각하느냐, 뭐 이런 거 고민해가지고 익산이 호남 최초의 코스트코 유치 희망지가 될 것이다 라는 의견들이 3, 4년 전부터 있어 왔습니다. 실제로 계약까지 갈 뻔한 그런 상황들도 있었는데 결국은 불발이 됐었습니다. 계약까지 가는 상황이 작년 1월 거의 도장 찍고 코스트코가 전라북도 익산 왕궁에 세워질 것이다. 예, 언론 보도도 뜨겁게 달구어졌었는데 결국 이거 안 됐습니다. 이 토지 계약 앞두고 정말 도장을 찍기까지가 굉장히 힘든 상황이죠. 요거 찍기까지 갈 뻔했는데 안 됐어요. 안 돼서 자초, 뭐 기대를 많이 했었던 익산 시민들, 전북 도민들 화가 많이 났죠. 기대감이 컸었는데 그렇게 하고 있다가 익산시의 정헌율 이 시장이 최근 다시 이제 코스트코 유치를 이제 완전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었습니다. 광주 전남은 익산 시장 같은 그런 분들이 안 계시더라고요. 근데 정헌율 시장은 본인이 꼭 해보겠다. 이제 그런 이제 유치 의지. 이게 이제 있어야 돼요. 기본적으로 지자체장의 의지가 있어야 됩니다. 이 코스트코 유치하려면 인허가라든가 행정, 건축 관련된 여러 과정들이 지지부진하게 진행될 수 있거든요. 코스트코 입장에서도 이 지자체장 믿어도 갈 수 있을까라는 확신이 있어야 되죠. 정헌율 시장은 확신을 심어줘서 일단 단계까지 갔습니다. 올해 5월 달에 MOU를 했습니다. 왕궁 물류단지 옆에 있는 한 13,000평 정도 되는 이 부지에 코스트코 지어보자.
서로 합의가 된 거죠. 이 토지주하고도 원활하게 협상이 진행됐습니다. 계약을 해보신 분도 알겠지만 저희 집 월세라든가 부동산 매매를 하면 계약서 조건들이 꽤 많이 나오는데 이 100가지 제한된 조건, 이 단서들이 붙어 있었던 겁니다. 코스트코 토지주 5월 달까지 좋았습니다. 호남 최초의 코스트코 이미 됐다. 장밋빛 청사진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이 코스트코 익산이 가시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토지주와의 갈등, 이 단서들이 100가지가 넘잖아요. 근데 거기서 문제가 어떤 게 있었냐. 첫 번째, 부지 옆에 콘크리트 공장이 있어요. 콘크리트 공장이 있는데 이 공장을 코스트코가 다른 곳으로 옮겨달라. 예. 근데 사실 공장 하나 옮기는 거 쉽지 않죠. 예. 옮기는 돈만 100억이 넘어요. 이거 콘크리트 공장 옮기려면 새로운 땅이 필요한데 새로운 땅을 살려는 부지 매입비, 또 건설비, 이런 비용들, 또 영업비용까지 포함하면 120억 상당의 투자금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우회 도로를 만들어 달라. 코스트코 이렇게 있으면 이쪽을 통과하는 우회 도로를 만들어 달라. 좀 코스트코 좀 과한 요구 아닌가. 장사하려면 자기들이 도로도 내고 기부 체납하고 공공기여금 내고 그래야 되는데 광주하고는 정반대의 상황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광주는 복합 쇼핑몰 하려면 공공기여금 도로 만들어라, 뭐 이거 내라, 다리 만들어라, 이렇게 해서 수천억 원의 공공기여금을 가져갔단 말이죠. 그런데 코스트코는 반대였죠. 예, 오히려 이거 옮겨달라, 돈을 지어달라. 예, 근데 이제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토지주 입장에서는 이 돈 냈고 저 돈 냈고 하면 메리트가 없다라고 해서 delay 되고 있고 신경전이 되고 있습니다. 이때 이제 익산시는 애가 타기 시작한 겁니다. 정헌율 시장 입장에서는 2026년 6월이 본인 임기 마감입니다. 당연히 지자체장 입장에서는 선출직은 자기가 이 시장으로 쓸 때 이게 이제 테이프 커팅식을 해야 돼요. 예, 그리고 주목을 받고 스포트 라이팅, 예, 이런 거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정치인은 무조건 재선을 희망합니다. 예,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정치인의 생명이니까. 하려고 했는데 delay 되니까 마음이 좀 타는 상황. 그래서 중재안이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익산시가 좀 도와줄게. 인허가 약속해줄게. 빨리 최대한 빨리 신속하게 해줄게. 공장 옮기는 거는 어렵지만 옮기는 까지 시간을 좀 달라. 대신 그 사이에 수목대를 적용해서 이 토지와 상업공간 유통시설에 그런 불편함을 없애주도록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상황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한편에서는 이미 한두 차례 익산시 코스트코 유치가 불발됐기 때문에 익산 시민들 여론들은 지금 코스트코 거의 불발됐다, 무산됐다라는 의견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제가 봐도 우선 이제 유치가 되면 좋겠죠. 근데 익산시에서는 이 핑계를 이 탄핵 정국, 비상계엄 핑계로 삼는 것 같아요. 이게 계약이 안 되고 있고 delay 되고 있는데 이거를 탓으로 좀 돌리는, 물론 뭐 제 레피셜 제 생각인데, 익산시장은 내년 1월에 꼭 계약을 찍어서 이 코스트코 착공하겠다라는 게 이제 정헌율 시장의 생각인데, 제가 하는 관점은 좀 틀립니다. 지금 이 정도로 안 되고 콘크리트 공장 이설 문제는 쉬운 문제가 아니죠. 이 돈이 한두 푼 들어가는 사업이 아니다 보니까 사실 좀 약간 어렵게 보고 있습니다. 됐으면 진작 됐겠죠. 근데 이게 안 되면서 호남권 코스트코는 사실상 물 건너갔다라는 해석들이 나옵니다. 물론 이제 틀릴 수도 있습니다. 이 탄핵은 핑계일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미 한 차례 무산된 이후 이어서 또다시 계약 해지 요건 나왔던 곳들이 사실 큰 요인들이다. 이 풀기 어렵다. 완주나 임실 등 다른 지자체도 코스트코 유치해보겠다고 나왔는데 익산만큼 좋은 입지는 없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봤을 때, 저는 이제 광주 전남 부동산 경제 아파트 소식을 전하는 유튜브 채널이다 보니까 이 타임에 이 즈음에 이 코스트코 광주, 이 호남을 대표하는 광주광역시 인구 142만 명, 고속도로 가까운 쪽 있지 않습니까? 뭐 장성도 있고 광주 근교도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코스트코 한번 누가 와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광주 국회의원, 광주시장, 전남도지사, 장성군수, 나주시장, 담양군수 누구라도 좋습니다. 여기에 코스트코 유치. 어차피 호남에다 하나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전국에 하나도 코스트코가 없다는 거 말이 안 맞잖아요. 대한민국에 22개의 코스트코가 있는데 호남에 하나도 없다. 근데 그게 익산, 광주 놓고 봤을 때는 광주가 사실상 광주권 이 접근성 측면에서는 훨씬 더 유리한 게 맞지 않겠습니까? 물론 이 땅값이라든가 이 지자체장의 의지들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현재 상황에서 코스트코 호남 익산 불똥이 최초로 뛰었다. 호남 최초의 코스트코 타이틀을 누가 가져갈 것인가? 요건 어떻게 보면 이제 오리무중 상태에서 다시 restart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스트코 한 10,000평 넘어야 됩니다. 이 부지가 10,000평에서 15,000평 정도 있어야 되고 투자비는 이 800억에서 한 1,200, 300억 정도 사이로 추정이 됩니다. 이 정도 이 상황에서 지금 제가 강조하는 것처럼 지금 이 타이밍에 진짜 누군가가 이렇게 나서서 코스트코 유치 한번 해보겠다. 복합 쇼핑몰도 물론 좋은데 코스트코가 제가 이제 피부로 느끼고 이야기 들어보고 구독자님들 만나보고 제 주변의 사람들 만나보면 코스트코 꼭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진짜 여론이거든요. 이 밑바닥 정서입니다, 이게. 근데 몰라요. 이야기를 하면 모릅니다. 내가 만나서 물어보고 코스트코 유치해라 몇 번 이야기합니다. 할 수 있는 사람들한테. 근데 결국은 눈치를 많이 보고 광역 지자체장에게 책임을 떠넘기는데 지자체장은 코스트코 뭐 1,000억, 2,000억 정도 되면 눈에 안 들어오는 겁니다. 아이 뭐 좀 짜잘하다, 잘잘하다, 아, 별로 관심 없다, 시끄럽다, 복잡하다. 큰 거 사업, 큰 거 1조 2천억, 더현대, 신세계 이런 거에 이제 신경이 쓰다 보니까 공무원들이 움직이지 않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방송이 좀 도화선이 돼가지고 우리 광주에도 또 이 전남에도 또 호남에도 멀리 봤을 때는 이 코스트코 있어서 우리 호남 시도민들의 그런 불편함, 대전까지 가서 원정 쇼핑 갔다는 거는 시간적인 뭐 물류적인 이 돈적인 낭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참에 코스트코도 하나 만들어져서 이 생활 인프라 우리 광주 호남도 변하고 있다. 코스트코도 있다. 이케아도 있다. 복합 쇼핑몰도 있다. 대기업도 유치하기 시작했다. 그런 소식들, 우리 자녀들이 굳이 서울로 떠나지 않아도 여기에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지방 소멸을 벗어나는 예외 지역으로 광주 전남 또 호남이 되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좀 말이 길어졌는데 이 코스트코 이 뉴스를 보면서 평소에 제가 가지고 있던 이 코스트코에 대한 생각들 좀 정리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눠봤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시간 되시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